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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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뭐야?
여기 미라.
뭐야? 뭐야?
연락하?
뭐야?
미라 도망갔어.
아이씨 진짜. 아, 나 무한지옥에 빠짐. 나 무한지옥에 빠짐. <laughs> 살려주세요.
뭐야, 계단 계단.
지하 계단에.
어, 됐다.
안녕.
오, 씨발. 무슨 일이야? 뭐야, 이거, 씨발. 어, 뭐야. <laughs> 존나 무서워.
와, 씨발.
와,
아, 씨, 미친.
와.
아, 나 진짜 존나 깜짝 놀랐어. 어, 씨발, 심장이야. 와, 나와, 씨. 자, 3.
5 seconds before insertion.
자, 여러분 하늘 쳐다볼 준비하시고요.
뒤통수.
쏘세요.
Located and defuse the bomb.
와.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Op 4 eliminated all friendlies.
와, 개 잘한다, 얘.
와.
아!
게임의 승리. 들어와요,
5 seconds left.
맞습니다. 빨리 오세요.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
여기 닫아요, 여기. 아, 거기 들어가,
여길 닫아요.
4.
아예.
구석에 누워있죠.
Enemy scan inbound. Starting your timer.
나도! 아, 씨발, 존나 빨라. 왔다, 왔다, 왔다.
Scan. One friendly remaining. Mission failed. All friendly.
오, 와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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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있다.
어, 씨발.
어, 뭐야?
어디 있는데?
어, 흰개, 흰개, 흰개.
Down to 10 seconds.
두.
보이지도 않아. 보이지도 않아.
어, 와, oh my fucking god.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Sorry.
Easy.
와! 와, IQ.
One friendly remaining.
우와!
봐줄 거라 믿고 드론 굴립니다.
핵이야, 핵.
야, 텔포, 씨발로.
텔포 핵이야, 이거. 핵하고 핵 출로가 있어.
텔포니까요. 캠도 못 봐 이러면.
씨발, 여기 있네. 와, 나.
아, 나 씨.
아, 나 씨발. 아, 텔포 핵 이거 어떻게 이기라고 해,
잡았다. 아, 씨. 제 머리 위로 하나.
뭐야, 뭐야, 어디 있는 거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뭐야, 어디 갔어? 우와!
아, 죽을 뻔했다, 너. 개피해요. 나와봐.
나와, 이 새끼야.
나와, 개새끼야.
나와, 이 개새끼야. 나와, 이 새끼야. 와, 이 새끼야.
야, 들어와, 이 씨발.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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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이 멍청이 새끼.
예거 3층.
왜 하는 거야?
하나? 왜 보나? 아, 제 머리 위에.
Op 4 located bomb.
여기 있다, 여기.
제 머리 위에?
브리핑 오전다. 아, 밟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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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았어.
야, 있다.
아, 베스트였어, 베스트.
One friendly remaining.
나 진짜 못 지금.
군주님 거기 있는 데로 가요. 거기 있어.
봐봐, 내 머리 위로 떨어진다. 내 머리 위로 떨어져.
못 이겨.
All friendlies have
뭐해, 뭐해.
잠깐, 잠깐. 살려, 살려, 살려.
아유, 방패 온다, 방패 온다.
4 located bomb.
Heroes never die.
못 살려, 못 살려. 여기 와줘야 돼요. 여기 다 왔어. 여기 다 왔어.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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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빼고 하고 살려줘. 어?
아,
Op 4 last op standing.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뭔 난리야, 이게.
수족관 쪽으로 하나 레펠 타고 들어감. 아니, 나 레펠 타는 중이다.
You will be detected in this area.
아!
나갔죠.
<laughs> 국민자리 봐봐, 국민자리 봐봐. 이거 옆에서 1층으로 갔나, 설마?
15 seconds remaining.
왔다! <laughs> 와.
이게 바로 아다리입니다.
개꿀.
뭐냐 여기 데려온 이거 나가면 쌈 잡는다.
OpFor last stop standing.
아, 관리인호장에 한 명 있다.
오, 충주작하네.
잠시만요 형님. 아직 쏘지 말아줘요.
Going live.
오케이, 지금.
아이고?
Nope.
아니!
또 있는 사람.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꽁님 죄송해요.
드로닝을 해.
어? 응? 없었던 일입니다. 아씨, 맨날 내가 spawn kill 하려는 데는 없어. 그냥 뒤지셨고요.
뽕뽕뽕. 아, 80점 개꿀. 달달하고.
This is Sparta!
에이드
나의 캠 부셔버렸을
이거 리전 현재 위치.
와인으로 리전?
렉 씨발! 아, 렉! 아, lag 씨발!
아니 근데 주님이 그때 그 말고 다른 그
Assassin. 어, 뭐야?
응? 예, 지금 몰라요.
변태.
한국에 있나 없나.
예?
와.
여기 로트 안 뜬다 여기.
New feed up.
안 뜬나 보네요.
10 seconds to insertion. Stay clear of ADS line of fire. Down to 5 seconds.
곧 뚫릴걸요, 로테? 아마도? 아님 말고요.
Op 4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와! 와! Aim 개구려 씨.
Eliminated.
거의 동반자살급이었어.
마에 죽었다고 라이언이 덩치 구하기
10 seconds.
Where is 빠꾸?
맞아 맞아 맞아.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아까 아직도 1층. 아까 아직도 1층 저 뭐해 저거.
사이트 모르겠어요.
주차장 드롤링 해드릴게요. 해반한지. 주차장이네요. 제 지하다. 아, 주차장이 있다. 오른쪽. 앵글로.
거의 대처 필요한가요? 없어 보이긴 한데.
서버로 갈게요. 이번에 안 걸릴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정석대로 가요.
뭐야 여기 대기 장소 있네.
깜짝이야. 어우 놀래라. 화형식에 처하겠다.
에반데.
이제 구독할게.
15 seconds left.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10 seconds remaining.
아, 스포츠 이력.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Friendly last operator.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웃기네.
하나 어디?
One op 4 remaining. One friendly remaining.
Yeah, my love.
Hostiles.